예, 익산시의 김용균 의원입니다. 저는 1995년 2대 의회에 익산시에 입성했습니다. 8대가 거의 마무리되는 측에서 의회의 은퇴를 선언하면서 앞으로 익산시가 어떻게 발전하면 좋겠다는 생각들을 한번 오늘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2015년 KTX 익산역이 개통이 됐습니다. 익산의 패널로 생방송에 나가서 전주권 패널들과 밀고 당기는 그러한 논의를 했던 것이 익산역을 보면서 정말 감회가 깊습니다. 그래서 익산역의 바로 앞에는 문화예술의 거리가 있습니다. 그 옆에 아트센터, 또 많은 근대 역사들의 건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거쳐서 서동시장, 중앙시장, 매일시장이 있습니다. 그 옆에는 또 글로벌 다문화 문학관이 있어서 익산의 지역경제를 살릴 수 있는 원천으로 삼아야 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익산 선상역사에 주차장을 만들고 그 옆에 종합 환승센터를 만들어서 모현동과 송학동, 중앙동 동서를 연결한다면은 역세권 개발이 이루어진다고 생각해서 아주 큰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거리가 옛날에 익산의 명동거리 같은 거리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인구가 유출돼서 낙후돼 있어요. 어떻게 하면 인구를 유입해서 이 지역을 활성화를 시킬 것인가를 많이 고민했습니다. 평화 LH 아파트가 1400세대를 시작으로 4000세대의 아파트가 건축이 됩니다. 인구가 유입돼서 활성화를 이룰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남부권 개발 용역을 통해서 목천도에 물문화관도 짓고 만경강 고수부지에 시민체육공원을 지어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거 하나하나가 우리 남부권의 자랑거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화동 쪽에도 나루가 신천 그쪽을 개발해서 새로운 시설들이 들어오면은 많은 익산의 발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익산은 1995년 이리시와 익산군이 통합이 돼서 도농 복합도시가 됐습니다. 농촌이 잘 사는 도시로 우리는 만들어야 합니다. 가장 아쉬운 것이 있다면은 익산에 하나 있는 천호동굴이 있습니다. 그걸 개발하지 않고 지금 방치하고 있는데 그걸 우리가 점차적으로 개발한다면 익산의 관광벨트가 형성돼서 많은 분들이 더 찾아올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젊은이 살 수 있는 익산을 만들려면 좋은 일자리를 만들어야 합니다. 국가식품 클러스터의 좋은 우리 기업들, 3공단, 4공단에 정말 대기업들을 유치시켜서 젊은 청년들이 떠나지 않고 익산에 취업하면서 살아야만이 우리가 익산의 인구가 많이 유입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의원을 시작할 때 47살에 2대 때 의회에 입성을 해서 27, 8년의 세월이 이제 지났습니다. 젊은 분들이 우리 의회에 와서 정말 더 젊은 기백으로 익산시 발전을 이어고 우리 시민을 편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기 위해서 저는 은퇴를 합니다. 새로 들어오시는 우리 의원님들 익산 발전을 위해서 더 열심히 좋은 대안 제시하고 미래지향적인 익산을 만드는데 소임을 다해주기 바랍니다. 그 건강관리의 가장 중요한 점은 규칙적인 운동, 과식, 과음, 과로를 안 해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우리가 건강을 유지할 수 있고, 그 의원은 여러 사람들의 눈총을 보기 때문에 모든 행동, 말, 모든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의원뿐만 아니라 가족도 마찬가지예요. 집사람도 어디 가서 마음대로 행동하지 못하고 항상 조용히 이제까지 지낸 것은 알고 있습니다. 자유롭게 우리 가족들에게 다가가서 좋은 시간을 좀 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족들에게 다시 한번 자리를 빌어서 아버지, 남편 많이 이렇게 지켜주이라고 너무 수고 많이 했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고마운 마음 다시 드립니다. 이제 시민으로 돌아가서 봉사하면서 익산시 발전을 위해서 더 노력하는 그 모습을 꼭 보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민들 그리고 저희 지역구의 주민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30년 가까이 저를 지지해 주시고 또 저에게 충고도 해 주시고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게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